그래서 중요한 거 두 개. 뭐랑 뭐?
중심점과 반지름.
원에서는 무조건 중심과 반지름만 찾는데 지금 이제 나오는 형태에서 두 원의 위치 관계야. 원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의 원이 어떤 위치를 관계를 가지고 있을 때 중심과 반지름이 어떤 형태로 변하느냐라는 걸 물어볼 거야. 첫 번째, 큰 원이 하나 있고 작은 원이 하나 있어요. 두 번째, 그러니까 큰 원이 있는데 작은 원이 계속 큰 원 쪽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. 큰 원이 하나 있는데 작은 원이 와서 이렇게 붙었어. 세 번째, 큰 원이 있는데 더 왔어. 네 번째, 큰 원이 있는데 안쪽으로 이렇게 붙었어. 다섯 번째, 큰 원 안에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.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뭐냐면 이런 거 있어. 뭐게요?
중심점 같은
중심이 같은 원. 이런 걸 좀 어려운 말로 동심원이라고 합니다. 얘는 시험에 안 나와요. 다섯 개만 얘기를 할 거야. 또 알고 있는 거. 원에서 중요한 건 두 개. 뭐랑 뭐?
중심점.
중심과 반지름. 자, 정신 차려. 원의 중심이 있고 원의 중심이 있을 거야. 원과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거리, distance라고 많이 표시합니다. 봐봐봐봐봐봐. 여기 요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하고 여기 요 반지름을 small r이라고 하자. 상식적으로 생각해봐. 이 파란색이랑 빨간색 두 개 더한 거랑 누가 크냐?
파란색.
파란색.
당연히 파란색이 크겠지. R이랑 small r 더한 거보다 얘가 크다고. 그러면 여기 원의 중심이 있고 여기 원의 중심이 있어. 여기 요 중심 사이의 거리 D랑 요 큰 원의 반지름 R, 작은 원의 반지름 small r 두 개 더한 거랑 그치, 같아지겠지.
같아요.
됐습니까? 점프해서 여기로 갈 거야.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이 있어. 원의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 D가 있어. 큰 반지름 large R, 작은 반지름 small r. 무슨 관계 있게요? 큰 반지름에서 작은 반지름을 빼면 여기 D가 되겠지. 됐습니까? 그럼 봐봐봐. 처음에 어떻게 설명했냐면 작은 원이 큰 원 쪽으로 계속 가고 있다 그랬어. 그럼 작은 원이 큰 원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큰 원 쪽에 큰 원과 작은 원이 떨어져 있으면 반지름 두 개 더한 것보다는 거리가 더 클 거고 얘는 같아졌어. 어? 얘는 뺀 거랑 같대. 얘는 뭘까요? 그렇지. 중심 사이의 거리가 잘 봐봐. 더한 거보다 커. 더한 거랑 같아. 그럼 더한 거보다?
작아.
그치. 더한 거보다 작겠지.
맞아요?
뺀 것보다 크고.
그렇지. 그리고 뺀 거보다는 클 거고. 얘와 얘 중간이니까. 됐어? 그럼 또 봐봐. D가 더한 거보다 작지? 더한 거랑 같지? 더한 거보다 크지? 됐니? D가 뺀 거보다 크지? 뺀 거랑 같지? 뺀 거보다 그치, 작겠지.
뺀 작다.
순서대로 무작정 다 외우는 형태가 아니라 순서대로 생각해 보는 거야. 뺀 거보다 커! 뺀 거랑 같아? 뺀 거보다 작겠지. 그럼 아까 얘기했던 시험에 안 나온다는 이유는 뭐겠어? 이 반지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D가
0.
0이겠지. 중심과 중심 사이 거리. 이게 시험에 안 나온다. 그때 이제 새로운 용어가 붙어요. 새로운 용어가 어떻게 붙냐면 얘는 바깥쪽에 있다 그래서 그냥 외부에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. 근데 원에서 이런 거 있지. 무슨 선?
접선.
접선이라고 얘기하지. 한 점에서 스치고 지나가는 걸 접선이라고 얘기하고 접한다라고 얘기한다고. 바깥에서 접한다. 그래서 외접이라고 얘기해요. 얘가 시험에 나옵니다. 외접. 그럼 바깥에서 접한다? 외접이야. 뭐겠어?
네,
그렇지.
내접.
내접이겠지. 안에서 접한다. 그래서 내접이라고. 그럼 봐봐. 얘 만나는 점 몇 개?
한 개,
한 개. 만나는 점 몇 개?
한 개.
한 개. 만나는 점 몇 개?
두 개,
두 개.
두 개. 그래서 얘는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만나는 점 몇 개?
한 개.
한 개. 만나는 점?
없다.
없어. 그러면 얘는 내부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봐봐봐. 만나는 점이 없는 걸 찾아라 라고 얘기하면 뭐야?
두 개.
두 개.
외부 아니면 내부겠지, 그지?
네 개.
근데 외부나 내부나 둘 다 기준이 누구냐면 외접과 내접이 기준이야. 그래서 무슨 말인지? 거꾸로 만나는 점이 두 개다 라고 얘기하면 그거는 외접과 내접 가운데에 있는 놈이야. 그게 무슨 말인지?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얘야. 얘가 기준이야. 외접과 내접이 기준이야. 됐습니까? 자, 그때 또 하나 아까 얘기했던 거. 이거 무슨 선이라 그래?
접선.
접선이라고 얘기해. 자, 접선 그린다. 요렇게 그렸어. 또
맨 밑에.
밑에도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, 그지? 이렇게 나오는 걸 뭐라 그러냐면 바깥에서 나오는 접선이라 그래서 얘를 공통 외접선이라고 얘기해.
외접.
얘는? 얘도 공통 외접선이야. 바깥쪽에서 스치고 지나가는 공통적인 접선이라 해서 공통 외접선이라 그래. 그럼 공통 외접선이 있으니까 무슨 선도 있어?
네 개,
내접선.
그치, 공통 내접선도 있어요. 공통 내접선은 이렇게 스치고 엇갈려서 지나가는 걸 내접선이라고 해요. 몇 개?
세, 네 개.
이렇게 나오겠지 또. 얘는 공통 내접선이라고 얘기합니다. 공통 내접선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.
그럼 쟤는요?
아니, 얘 얘기하는 거야. 침착하게. 자, 접선 몇 개?
네 개.
네 개야. 얘는 공통 접선이 네 개야. 그 S벌 고등학교에서 이거 같이 나왔었던 어떤 학교라고는 얘기하지 않겠지만, 아니.
서라벌이요.
공통 접선 몇 개?
네 개.
네 개 된다고. 자, 생각해봐. 공통 접선 몇 개겠냐? 하나, 둘, 세 개.
세 개.
맞아요? 공통 접선 세 개. 몇 개겠냐?
두 개.
그치. 공통 접선. 몇 개게?
한 개.
그치. 공통 접선. 몇 개게?
한 개.
공통 접선이 없습니다. 그러면 공통 접선으로 그냥 말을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. 두 개의 원이 공통 접선이 세 개다. 어떤 상태라고?
외접.
외접하고 있다고. 그럼 반지름 두 개 더한 거랑
같아요.
중심 사이의 거리가 같다는 거예요. 되고 있습니까? 무슨 말인지. 그래서 공통 접선의 개수를 물어보는 형태가 그 이름을 알고 있어야 되는 형태라고. 가장 중요한 거 뭐? 포인트 누구? 누가 기준이라고?
외접.
외접과 내접이 기준이에요.
내접.
됐습니까?
네모.